아, 근데 제가 실수, 실수할까봐.
일 단계로. 아니, 괜찮아요. 제 차 아니니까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구치들 구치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 차를 가져온 이유가 사실 운전을 하거나 자동차를 오래 타다 보면 이 컬러가 굉장히 질릴 때도 많아요. 은색 컬러 굉장히 좀 질리지 않는 컬러긴 하지만 오늘 좀 이제 컬러를 좀 바꿔보자 랩핑 마스터를 좀 찾아왔습니다. 마스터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어색한데 소개를 간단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랩핑마스터 대표 이동현입니다.
그러면 랩핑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거죠?
네.
제가 이 랩핑을 한번 체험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어, 간단하게 가장 기초적인 거 체험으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럼 제가 랩핑에 대해서 잘 몰라서 뭐 간단하게 좀 여쭤보고 싶은데, 랩핑 이거 하는데 좀 비싼가요?
네.
가격대가 어느 정도 되나요?
저렴하진 않아요. 일반적인 차 도장하는데 한 이백만 원 정도 하는데, 네, 랩핑도 똑같이 한 이백만 원 정도.
도장이든 랩핑이든 그 정도 가격은 생각을 해야 된다.
브랜드 차이와 차의 크기에 따라 조금 변화가 있긴 한데, 작은 차는 한 백오십부터 고급차는 삼백오십, 사백 이렇게 있습니다.
음. 그러면 사이즈는 똑같은데 외제차 그런 거는 좀 더 비싼가요?
네. 네. 백만 원 이상은 보셔야 돼요.
무슨 차이가 있나요?
일 차적으로는 디자인이 있고요. 이 차적으로 봤을 때는 차의 분해도 해야죠. 범퍼도 내리고 탈거를 해서 국산차는 조금 쉬운 편인데 수입차는 조금 난이도가 있죠. 전체 할 때 가격과 한 판 한 판의 가격이 다 있어요. 앞범퍼와 뒷범퍼가 시공 가격이 제일 비싸요. 일반 공업사에 가서도 범퍼를 내리면 기본 공임비가 이십만 원.
일단 탈거하는데 그 가격이 드니까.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런 본네트 면이 넓은 거. 제일 싼 데 펜다, 여기 밑에 사이드 스텝.
어, 어. 아, 여기.
네, 여기가 싸요.
어. 어, 근데 저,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까지 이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이 차는 해치백이라서 특수한 경우인데, 얘는 여기가 찢어지면 여기서부터 다 갈아야 돼요.
아. 야, 아, 그러네. 다 이어져 있어가지고.
그러면 여기만 가는데 오십만 원.
아, 해치백이 또 이런 게 또 안 되네요.
네, 네,
그러면 여기가 제일 싸다고 하셨으니까 여기 한번 오늘 찍먹 해보는 걸로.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그러면 셀프로도 할 수 있나요?
<laughs>
일반인들이?
아, 이 정도는 충분히.
오. 이게 이제 랩핑 붙이는 그 랩핑지인가요?
네, 네, 네.
오. 어, 뜯어요?
자, 요걸 당겨줘요. 그 다음에 십오 도 내리고 당기고 붙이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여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일단 놔둬요. 제일 기본이 뭐냐면 굴곡에서 제일 튀어나온 거. 튀어나온 면을 손으로 일단.
어. 손으로. 어, 깊이 당기는데요?
아, 밀어도 돼요.
쳐다보세요.
네.
밀어주고.
약간 핸드폰 액정 붙이는 거랑 비슷한 이걸로
아, 아주 잘했어요.
저 조금 스킬이 확실히 필요하긴 하네.
한 일주일 하세요.
어, 아, 일주일이면 되나요, 이게? 와, 이게 덥네요.
어, 일단은 랩핑은 극한 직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에어컨 틀면 안 돼요?
틀면 되는데 적정 온도가 있어요.
네. 아,
추우면 찢어지고 너무 더우면 찢어져요.
아, 진짜 애매하네요.
온도를 좀 맞춰줘야 돼요.
어, 지금 너무 더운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히팅건을 쓸 수가 있어요.
불이 나오네요.
열이
막
칼에 닿으면 살이 그냥
녹아요?
여기서 은근하게 열어주면 얘가 원형 복원돼요.
어, 그럼 완전 펴지나요?
그러니까 처음 그때를 컨디션으로 웬만하면 그래서 아까 여기
오, 네, 찝혔던 데 있었는데
아 이게 확 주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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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리겠는데요?
제대로 태웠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일단은 태워봐야지 얘 성질을 알고 이 정도면 타는구나.
아, 그쵸, 그쵸.
아, 여기까지는 가지 말아야지.
원래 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니까.
아. 여기도 한번 열어주세요.
아, 근데 제가 시, 실수할까봐.
일 단계로. 괜찮아요. 제 차 아니니까요.
아! <laughs>
붙이는 거는 이제 해보니까 어때요?
감이 왔어요. 완벽하게 알았어요. 저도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까지는 다 하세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자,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 내가 자를 공간에 대해서 이 눌러주는 거예요.
자를 공간을 누른다.
열을 주고 늘어난 부분을 평평하게 핀 다음에 전혀.
안 뜨거워요? 어.
아까 같이 이렇게 태웠을 때 만지면 뜨겁겠지.
아.
생각보다 겁이 많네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 좀 뜨거운 것 같은데?
아, 살짝은 뜨겁.
<laughs>
자르는 거 제가 먼저 보여주고 한번 해볼래요?
망할 것 같은데?
일단 보여줄게요.
네. 어허.
바깥쪽을 대고 순식간에 차 모양을 따라서 좀 모아줘요. 잡아보세요. 남자답게 확!
어.
오! 이 라인 커팅이 다
그러네요. 이제 이렇게 들어가나요?
네, 이 상단면을 기준으로 해야 돼요.
이쪽, 이쪽, 이쪽이요?
네. 아, 차를 일단 한번 썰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한번 열어볼게요. 어, 큰 상처는 안 났네요.
어, 괜찮아요.
네.
제 차인데요, 뭐.
쭉 내려갑니다. 오, 잘하는데 생각보다. 뛰어봐요.
자, 여기서. 어.
다시, 다시.
<laughs> 아, 이 상남자처럼 떼려고 했는데. 아,
면에 대한 시공은 이제 다 끝난 거고요.
네.
눌러줘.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열 처리를 딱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오늘 체험 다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네.
어쨌든 제가 이게 처음 해보지만 이걸로 솔직히 다 바꾸고 싶을 정도로, 근데 제가 스스로 바꾸지 못할 것 같고 엄청 고난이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또 스킬도 필요하고 힘드네요. 확실히 쉬운 게 없습니다. 역시 저 혼자였으면 아마 여기 막 난리가 났을 텐데 사장님께 도와주셔가지고 좀 깔끔하게 지금 나왔고, 일단 다 흰색으로 하기 무리고 이거를 어떻게 하지? 반대쪽도 해야 되나?
아, 그거보다 그냥 뛰고 가죠.
차라리 뛰는 게 낫겠네요. 두 번은 못할 것 같아요.
아, 뛰, 뛰는 것도 한번 체험해봐요.
<laughs> 아, 히팅건으로?
네. 열을 주고.
아, 이거 이거 하나하나 깨지게 다 해야 돼?
그렇죠. 근데 등치가 크니까 대용량을 한번 주면.
어? 당장 주십시오.
일단 엄청나게 큰 거 준비했어요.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좀 뗄맛이 나고 확 뜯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거면 가능.
오, 근데 이게 여기서 불이 나오는 건가요?
그렇죠.
이렇게?
네.
타이어도 막 녹아버리는 거 아니에요?
아, 절대 안 나와요.
<laughs>
이거는 진짜 뜨거워.
아, 진짜 어, 일 번, 일 번. 그러면 이게 사막 같은 데서 그냥 떼시겠네요.
아, 그렇죠.
<laughs> 해볼까요? 어, 열기가 좀 나.
찢어져도 되니까 양손으로 쭉 당겨요.
오! 오!
쉽죠? 뭐든지 장풍발입니다.
이게 제일 쉽네요. 아, 그러네. 이거 작은 걸로 했으면 뭐 한 세월이었을 것 같은데.
방금 시공한 거기 때문에 금방 다 떨어져요.
와, 제가 떼는 건 잘하는 것 같아요.
아, 되게 잘 <laughs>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랩핑 체험하고 뜯기까지 했는데 뜯는 거에 좀 재능을 발견한 것 같아요.
칼질만 안 하면 됩니다.
오늘 정말 이렇게 좋은 체험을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 수원에 있으니까 랩핑 시공을 원하실 때 검색하셔서 연락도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저도 이 차는 아니고 새 차를 사게 되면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